안녕하세요, 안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 금양 볼 텐데 거래 재개 이후에 오늘 또다시 엄청난 위아래 변동성이 나타나면서 우리 주주님들 너무나도 힘들게 만들고 있죠. 추가 급락에 대한 우려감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막막해 하신 분들 너무나도 많으셨는데, 우리가 막연하게 지금 시점에서 불안하다라고 해서 포기하고 끝낼 때는 절대 안 되고요. 최소한 한 차례 이상의 기회는 남아있다. 이 기회를 꼭 잡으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 앞으로 우리가 금양에 대해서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상세하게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오늘 영상만큼은 흘려보지 마시고요. 끝까지 확인하시고 나서 조금이나마 우려감이 해소가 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막연하게 여러분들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수익 보고 끝낼 겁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최소한 계좌 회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다는 거야. 이 기회를 함께 만들어가 보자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 있으니까 오늘 준비한 내용 지체하지 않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앞서서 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체크될 부분은 이런 거죠. 이번에 관리 종목에 지정된 이슈가 벌점 십칠 점을 기록을 하면서 이런 움직임이 나타났죠. 그런데 향후에 상장 폐지에 대한 지금 이슈까지 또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야. 이러한 이야기가 돌면서 당장에 매도를 하고 종목을 교체하는 게 맞을지, 아니면 다시 한번 끌고 가면서 계좌 회복을 만들어가는 게 맞을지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으셨는데, 당장 어떻습니까? 상장 폐지 사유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해 본다라고 했을 때 벌점 십오 점 이상 이 년 연속 이 년 연속 벌점 십오 점을 기록을 해야만 상장 폐지 사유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시점에서 추가적인 벌점에 대한 부분들이 없는다라고 했을 때, 그리고 회사 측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일정 부분의 이 매출이 발생을 하면서 다시 한번 이 개선의 여지만 드러낸다라고 한다면 상장 폐지가 아니라 관리 종목 지정에서 해지가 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당장에 우리가 삼월 달에 이 감사 시즌에 있기 때문에 우려감을 더 키울 수는 있겠지만, 이 우려감을 키울 수 있는 의도적인 변동성이 만들어지면서 다시 한번 개인들의 투매를 유도하고 나서 하단에서 물량을 받아먹는 아, 이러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단 말이에요. 절대 여러분들 지금 시점에서만큼은 흔들릴 때 아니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매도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전에도 여러분들 자, 이 윗구간에서 매도하셨다라고 한다면 제가 뭐 이해라도 하겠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매도해봐야 얼마나 챙기겠습니까?
그렇죠. 최소한 자, 기술적인 반등, 그동안의 물량을 장악하는 이 주체들 윗구간에서 자, 이 금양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물량을 여전히 보유하고 끌고 가고 있는 이들의 물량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서든 간에 뭐 상장 폐지가 되건 말건 어떻게 해서든 간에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한 차례 이상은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윗구간에서 이 물량, 현재 보유하고 있는 물량을 지금 정리할 수밖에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우리가 현재 시점에서 추가적인 하락 안에서 평단가를 낮춰놓는 작업은 무조건적으로 할 수, 해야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 이거는 강제사항입니다. 평단가를 낮춰놓고 나서 자, 그 다음에 이 기술적인 반등이 나타난다고 했을 때 그때 여러분들께서 자, 수익이든 손실이든 간에 자, 그때 우리가 매도 타점을 무조건적으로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막연하게 또 향후에 주가 반등이 나타난다고 했을 때 이 반등하는 움직임에서 계속해서 올라가겠지. 또 어떤 채널들에서는 뭐 사육구오 배터리, 뭐 몽골광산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자, 이제 열 배, 스무 배 갈 겁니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또 이야기를 하는 데가 있을 텐데 절대 그런데 현혹되시면 안 되고요. 자, 지금 시점에서만큼은 우리가 현실적으로 직시를 하면서 대응 전략을 세워갈 필요가 있는 겁니다. 어제 자, 공식적인 이 입장 발표가 있었죠. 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보시면 첫 번째, 몽골 광산의 직영 경영을 강화해서 확실한 매출 성과를 이루겠습니까? 두 번째로는 적극적인 신규 투자 유치로 인해서 기장 공장을 조속히 완공을 하겠다. 세 번째로는 영업이익 달성을 위해서 글로벌 신규 수주 계약을 반드시 성사시키겠다. 여러분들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어, 믿고 다시 한번 금양을 끌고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아니면 이게 허무맹랑한 이야기로 들리십니까? 지금 시점에서만큼은 또 믿고 뭐 가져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시면 확실한 매출 성과를 이루겠습니까? 뭘 통해서 매출 성과를 이루겠다? 뭘 통해서 신규 투자 유치를 하겠다? 무엇을 통해서 신규 수주 계약을 하겠다? 구체적인 내용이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 막연하게 이런 내용에 여러분들 현혹될 때가 절대 아니고요. 지금 시점에서만큼은 우리가 돈의 논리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를 생각하고 끌고 갈 필요가 있다. 우리가 이제는 돈에 집중해서 이 안에서 벌어지는 수급적인 변동성, 이런 돈의 논리에 의해서 집중해서 우리가 대응할 필요가 있다는 거야. 보시면 엔에이치투자증권 쪽에서 하단에서 엄청난 물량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러한 부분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들어와 있는 이들의 물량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급락을 만들면서 소화시키는 게 아니에요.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소화시킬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이들의 물량 이탈이 나타나는 시점에서만큼은 우리가 수익이든 손실이든 간에 매도 타점을 함께 진행을 하면서 자, 계좌 회복 만들어갈 필요가 있겠고요. 자, 우리가 막연하게 계속해서 올라가겠지 할 때가 아니라 이러한 타점에 대한 부분들을 체크하면서 끌고 갈 필요가 있다는 거야. 오늘 시점에서도 어떤 움직임이 있었습니까? 장 초반만 하더라도 하한가로 출발할 것처럼 했다가 자, 이십오 퍼센트에서 출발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움직임, 그 가운데서 다시 한번 이런 변동성을 만들면서 자, 끌어올리면서 매집, 그리고 또다시 주가 하락을 만들면서 추가적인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단 말이야. 이런 것처럼 아, 이런 변동성 안에서 이들이 다시 한번 물량을 받아가고 개인들의 투매 물량을 받아먹고 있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물량 매집 후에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소화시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타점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미리 준비하고 대응할 필요가 있는 거야. 절대 여러분들 막연하게 불안감에 포기하고 끝낼 때 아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서 이런 모든 내용들에 대해서 전부 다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드리면서 대응을 하고 있으니까 혼자 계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요. 요청하시면 됩니다. 공일공 사공삼 사육일구 이쪽으로 금양 이렇게 두 글자만 써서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전부 다 여러분께 타점에 대해서, 매수매도 타점에 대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리면서 함께 할 테니까 자, 여러분들 지체할 시간 없으니까 빠르게 두 글자만 써서 남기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소통방에 계신 분들께는 오늘 시점에서 여러분들께 전부 다 자, 하단에서 물량을 매집했다가 자, 추가적인 상승 안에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관점에서 대응을 하면서 자, 끌고 가고 있습니다. 자, 하루에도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의 변동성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가 절대로 손 놓고 있을 때가 아니라 타점을 미리 준비하면서 대응할 필요가 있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런 부분들 함께 할 테니까 지체할 시간 없으니까 빠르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상세한 전략을 받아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영상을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더보기란에다가 링크 하나 남겨놨으니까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평단가라든지 어떤 상황이 있는지만 간략하게 남겨놓으시면 따로 체크해놨다가 상세하게 답변을 드려볼 테니까 여러분들 전부 다 어떤 상황인지 편하게 남겨놓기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부 다 무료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눌러주시고 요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힘든 상황이 있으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또다시 또다시 자, 이 몽골 광산, 뭐 배터리, 뭐 이렇게 지금 말도 안 되는 재료를 가지고 현혹시키는 이 채널들이 있을 텐데 그런 영상 지금은 절대 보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함께 현실적인 대응을 통해서 계좌회복 만들어가 보시기 바랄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무나도 힘든 상황이 있으실 텐데 자, 급등할 수 있는 급등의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는 종목 한 가지 가져왔어요. 최근에 조선업 엄청난 주가 급등이 만들어졌고 한화오션의 후발주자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자, 엘엔지 관련해서 이 추가적인 이 급등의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어떤 종목인지 잠깐만 설명을 드려볼 텐데, 자, 소액으로도 괜찮으니까 함께 대응을 하셔가지고 계좌 회복 만들어가 보시기 바랄게요. 어떤 종목인지 잠깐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조선 기자재 관련된 종목인데요. 최근에 한화오션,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이런 종목군들이 저점 대비해서 두 배에서 세 배가량의 상승세를 보여줬죠. 그런데 어때요? 이런 종목군들 시가총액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그 이상의 급등을 만들어가기에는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시점에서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부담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 반면에 여기에 들어가는 기자재를 공급하는 기업 들어간다면 아직 시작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한 달 이내에도 네 배에서 다섯 배 그 이상의 상승을 충분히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일전에도 여러분들께 로봇 매집주로 하이젠 알앤엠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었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아니라 이 종목을 말씀드렸던 이유도 상승폭이 훨씬 더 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매집 구간 만 천 원에서 만 이천 원을 말씀을 드렸고요. 매집 신호 이후에 사백 퍼센트 이상의 자, 급등하는 움직임을 가져갔단 말이야. 보시면 십이월 달경에 매집 구간 그리고 매집의 이유에 대해서 전부 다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오늘 말씀드릴 이 종목도 최소한 오백 퍼센트 그 이상의 상승을 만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항상 저를 믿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준비한 선물이니까 이번만큼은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보셔서 다 함께 수익을 만들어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떤 자리에서 매수 타점을 가져가느냐, 이 부분이 너무나도 중요한데, 자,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주식이라고 하는 게 돈의 논리에 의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차트는 속일 수가 있어도 거래량을 속일 수가 없다라는 거죠. 최근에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한화오션, 오랜 기간 하단에서 물량을 매집한 이후에 이 박스권 상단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오고 있죠. 그 전에 세력들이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자, 물량을 테스트했던 이 흔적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하단에서도 충분히 매수 타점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그 외에도 여러 지표들을 토대로 해서 근거를 가지고 타점을 잡을 테지만, 자, 그런 거는 제가 다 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자, 이런 자리에서 매수 타점을 잡을 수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자, 그렇죠. 자, 두 번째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단에서 오랜 기간 물량을 매집한 뒤에 이 박스권 상단을 갭으로 돌파하면서 세 배 이상의 상승 파동이 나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매집 기간이 두 배, 세 배 이렇게 길어질수록 이에 비례해서 상승폭이 커질 수밖에 없다. 아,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상승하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지체할 시간이 없다라는 거예요. 고민하는 순간 날아가기 때문에 그때 돼서야 아, 그때 살걸, 후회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이 종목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 종목이 뭐냐면요, 시가총액 이천삼백 규모의 유통물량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품절주고요. 조선 슈퍼사이클의 최대 수혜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유통물량이 적기 때문에 조금의 매수세만 유입이 돼도 폭발적인 주가 상승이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한화오션, 에이치디현대가 두 배에서 세 배가량 오른다라고 했을 때 이 종목 여섯 배에서 아홉 배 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현재 시점이 적게는 수조 원에서 많게는 수십조, 수백조 원의 수주 물량이 쏟아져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시점인 만큼 시가총액을 훌쩍 뛰어넘는 매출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에이치디현대, 한화오션을 비롯한 글로벌 기업들을 고객사로 두고 있는 만큼 시너지는 배가 될 수밖에 없겠죠. 이미 바닥에서 메이저 수급들이 유입이 되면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여러 차례 세력들이 물량을 테스트했던 이 흔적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고, 폭등의 시기만 저울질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만간에 이 기업에 대한 핵심 자료가 노출이 되기 시작하면 두세 배 오르는 거 시간 문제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 늦기 전에 지금 당장 우리가 이 종목을 매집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종목 함께 대응을 해보고 싶다, 자, 이러신 분들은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한 번 더 남겨드려 볼게요. 보시면 공일공 사구공삼 사육일구 이 번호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자, 여러분들 히든이라고만 두 글자 써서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제가 깡, 꼼꼼하게 한번 한번 확인하고 나서 순차적으로 매수 타점, 목표가, 보유기간까지 설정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빠르게 남기시고 나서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너무나도 중요하니까 잠깐 영상 정지하시고 나서 위 번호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빠르게 남기시고 나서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남겨주신 분들 추가적으로 이 텔레그램방 소통방에 초대해 드리면서 함께 실시간으로 대응을 드릴 테니까 다 함께 대박 수익 만들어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들 남기셨을 거라고 믿고요. 다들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죠.